최악으로 안 좋은 거의 종착역이 어딥니까? 이혼입니까? 이들의 비극이 그리고 죽음이 궁합에서 보인다는 것입니다. 부부 생활에서 제일 안 좋은 살이 뭡니까? 도화살인가요? 재혼을 하면 나아질 수 있어요? 여기 비극으로 끝난 한 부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신혼 때부터 사소한 말다툼은 종종 심각한 부부싸움으로 번졌고 남편은 화를 이기지 못해 살림을 부수거나 아내에게 손찌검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다시 언쟁이 시작되더니 남편은 홧김에 아내를 살해하고 맙니다. 큰 기업체를 다니다가 소개팅으로 만나 결혼한 이 부부에게도 행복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혼의 단꿈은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잦은 말다툼이 도를 지나 결국 살인에까지 이른 겁니다. 악연으로 끝나버린 젊은 남녀의 부부생활. 이들의 궁합은 과연 어땠을까? 궁합풀이 전에 우선 사주를 보니 남편 사주엔 금이 세 개. 금이 많으면 이성적이며 차가운 성향인데 십일월 겨울생이라 차가움이 더 강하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또 남자에게 불은 명예와 윤리를 뜻하는데 월지에 불이 물 위에 떠있는 형상, 즉 불이 무너질 사주라고 합니다. 피해자인 아내의 사주도 풀어봤습니다. 아내의 사주에 본인을 나타내는 오행은 물수, 남편을 나타내는 오행은 흙토인데 물 두 개에 흙은 무려 네 개입니다. 오행법상 흙은 물을 극하기 때문에 여자가 남자에게 치일 사주라는 겁니다. 냉정하고 차가운 사주의 남자, 그리고 남편에게 치일 사주의 여자, 이들의 궁합은 어떨까요? 두 사람의 궁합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남녀의 음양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남자가 양, 여자가 음인데 이 부분은 그것이 반대로 나타납니다. 음양이 반대라는 건 남녀의 역할이나 성향이 반대라는 것인데 이럴 경우 대체로 불화나 이혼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정말 두 사람의 궁합에는 불행한 결말이 예견돼 있었을까요? 남편이 아내의 목숨을 빼앗은 사건. 이들은 결혼한 지 삼 년도 안 된 젊은 부부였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잦은 부부싸움 끝에 벌어진 우발적 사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궁합을 푼 역술가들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들의 비극이 그리고 죽음이 궁합에서 보인다는 것입니다. 궁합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부부의 이런 비극적 종말을 볼 수 있다는 것일까요? 궁합을 논리적으로 풀어보고 싶었습니다. 사주는 타고난 운명과 그 주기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궁합은 이 두 사람의 사주가 더해진 것입니다. 한 사람의 운명에 다른 사람의 운명이 겹쳐졌을 때 이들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까요? 앞서 보신 부부의 경우 하필이면 남편에게 아내를 극할 사주가, 아내에게는 남편에게 휘둘릴 사주가 있었기 때문에 궁합상 만나지 말았어야 한다고 역술가들은 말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의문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만약 이들이 다른 사람을 선택했다면 이런 비극을 막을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평범한 남녀 각 네 명의 사주를 구해 역술원을 찾았습니다. 우완종, 윤미선 씨는 한 중소기업의 사내 커플입니다.
아, 아 거기 내가 같은 옷 다른 말했어. 내가 한마디 해주고 싶었는데.
일 년 전부터 교제를 시작해 올해 결혼을 생각하는 이 커플의 가장 큰 관심사는 바로 궁합입니다.
어, 나 이거 찾아봤거든?
이게 좋게 나올 수도 있고 나쁘게 나올 수도 있는 건데 항상 좋게 나오면은 덕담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좋은 마음으로 가는 거고, 안 좋게 나오면은 이제 그런 경우에 더 열심히 더 둘이서 잘 사귀어라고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네요.
어, 좋게 나오면 그렇게 믿고서는 그렇게 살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나쁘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제가 삶에 대한 태도나 그 행동 패턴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조절하고 개선을 하면은 제 운명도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궁합이 잘 맞고 이 교감이 잘 되는 사람이 만나게 되면은 서로 에너지가 잘 상생을 이루면서 어, 모든 면이 원만하게 진행을 합니다. 근데 이게 부조화를 이루게 되면 서로 극을 이루면서 충을 해가지고 자꾸 그 리듬을 깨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쁜 궁합이란 어떤 것일까? 올해로 결혼 십삼 년 차인 정성순 씨 부부. 아이를 다섯이나 둘 정도로 부부 사이가 좋다고 합니다. 사내 커플로 만나 연애 일 년 뒤 결혼했다는 정 씨 부부.
정동규를 부르면 정동규를 부르면 어떻게 알았어?
아이 키우느라 쪼들리는 것 빼고는 부부 사이에 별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이 부부의 사주입니다. 목, 화, 수금토라는 음양오행의 원리로 보면 남자는 금, 여자는 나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행법상 나무와 금은 쇠가 나무를 잘라 서로 상극을 이루는 아주 나쁜 궁합이라고 합니다. 토끼와 원숭이, 용과 돼지, 뱀과 개, 쥐와 양, 소와 말, 호랑이와 닭띠가 만나면 원진이라고 합니다. 결혼 전에 궁합을 봤을 때도 나쁘다는 얘기를 들은 정씨 부부.
추워, 아이 추워해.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궁합 얘기가 떠올라 살아오는 동안 늘 마음이 불편했다고 합니다.
어디다 어디다 여기다.
우리 둘이는 정말 맞아요.
맞으니까 더 성이 낫겠죠. <laughs>
뭐 우리끼리 이렇게 생활하는 거 평소에 솔직히 좀 이렇게 풍족하고 뭐 그러면은 정말 아무 걱정 없다가도 또 좀 경제적 어려움도 있고 뭐 사업에 좀 부딪히고 뭐 어려움도 겪고 그러면 서로 우리는 안 맞아서 이럴까라는 생각은 은연중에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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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중요하죠.
그쵸.
그러나 역술인들은 극단적으로 나쁜 궁합이나 완벽한 궁합은 없다고 합니다.
동주는 아직 많이 안 먹으니까 다영이.
정씨 부부가 별 문제가 없는 것도 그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냥 남편에 대한 점수를 주자고 하면 솔직히 구십 점 이상은 주죠, 당연히. 애들한테 하는 것도 있고 저한테 또 애틋한 사랑도 있고 해서.
음.
우리 다율이 엄마에 대한 점수를 말해주세요.
<laughs> 구십구 점. 구십구 점.
아유, 다율이가 이렇게 웃어요. 구십구 점이래요. 다율공주 구십구 점이래요.
딸이 셋이니까 구십구 점은 줘야죠. <laughs> 비행기는 세 번은 탈 거 아니에요.
구십구 점이래요.
<laughs>